안녕하세요. 한 주의 강화 소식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구일 내가면 황청리에서 어르신 승용차 운전자가 경운기와 추돌하는 사고로 경운기 운전자가 병원에 입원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또한 팔월 구일 오전 강화읍 농협 주차장에 진입하는 어르신 운전자가 주차장에서 나오는 차량과 충돌하는 사고도 잇따라 발생되었습니다. 강화군은 고령화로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자주 발생하는 어르신들의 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 대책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황당한 제보입니다. 자기 집을 팔기 위해 급매로 부동산에 집을 내놓았는데 강화읍의 한 부동산은 바베큐 불법 건축물이 열 평이라는 매물 광고로 군은 확인 조사를 착수했습니다. 군에 따르면 내가면 소재의 이 주택은 바베큐 건물이 불법 건축물로 확인됐으며 밝혀진 이상 행정조치를 취한다는 입장입니다. 매매 가격에 불법 건축물도 포함되어 있는 것인지 대놓고 매매가 가능한지 황당한 소식입니다. 강화군의회 박용철 의원이 지난 육일 인천광역시 농아인협회로부터 강화군 청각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및 한국 수화언어 활성화 지원 조례 제정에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장애인들을 위해 써주시는 박용철 의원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강화군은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를 오는 이십이일까지 이 주간 연장했습니다. 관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이달에만 열 명이 잇따라 발생한 데 이어 군은 확진자의 동선과 접촉자를 분류하고 검사 범위를 넓혀 선제적 검체 검사를 실시하는 등 지역 확산을 막는 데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유천호 강화군수는 자가격리자 관리 및 광범위한 철저한 역학조사를 강조했습니다. 코로나 전염병이 사라질 그날까지 국민 모두 합심하는 노력이 요구됩니다. 강화군 유천호 군수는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강화군을 위한 과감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혼을 앞둔 예비부부 및 신혼부부의 건강한 임신을 위해 빈혈, 간기능, 풍진항체 등 이십 종의 무료 검진을 실시하며 임산부에게는 임시 초기 검사와 영양제 등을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출산에 따른 경제적 부담이 저출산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출산지원금을 수도권 최고 수준으로 인상했습니다. 첫째 안은 출산지원금, 생일 축하금 및 양육비를 포함해 칠백사십만 원, 둘째 안은 천백육십만 원, 셋째 안은 천구백육십만 원, 넷째 아이 이상은 이천팔백사십만 원이 지원됩니다. 관내 거주, 주민등록상 삼 개월 이상 모든 가정에 소득과 관계없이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많이 출산해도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는 군수님, 훌륭하십니다. 이상 강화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